안녕하세요, 게라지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제네시스 GV80 전체 랩핑 및 간단한 디자인 리뷰입니다. 어, 제원 같은 것들은 뭐 생략하고 디자인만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밸런스도 너무 좋은 것 같고 디자인도 고급 차의 느낌을 많이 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조선의 벤테이가라고 불리, 이제 닉네임이 붙은 것처럼, 음, 많은, 많은 이제 고급스러움이 많이 묻어나는 것 같아요. 물론 벤테이가하고는 비교가 안 되겠지만 그래도 가성비적으로 뭐 팔, 구천만 원대 이 정도 옵션에 이 정도 디자인에 이 정도 성능을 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한국차가 엄청나게 발전을 했다고 생각이 들게 하는 차량입니다. 실제로 럭셔리 에스유브이들의 그런 디자인들을 많이 이제 신경 쓰고 했다는 것을 느끼는 게 이런 지금 라인들이 끊겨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쭉 끊겨서 요 라인이죠. 이렇게 해서 끊어져요. 이 라인이 뭐냐면은, 음, 어, 고급차에서 이제 투톤으로 옵션이 들어가는 그런 라인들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벤테이가 이런 차에 이제 투톤으로 나올 수 있게 작업이 가능한 그런 라인들이에요. 그래서 깔끔하게 투톤으로 작업을 진행을 해도 어색하지 않는 그런 고급스러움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그 뭐 역사다리꼴로 떨어지는 그릴 자체는 이 차에서는 뭐 그렇게 거부감은 들지는 않는데, 음, 좀 요런, 요런 필요 없는 디자인들, 이런 것들은 전체적인 디자인을 많이 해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좀 조잡하다고 할까요? 왜냐면은 전혀 기능이 없는 라인인데 이게 그냥 민자로 뒀으면 오히려 깔끔하지 않았을까 싶은 라인에 굳이 조잡한 턱아리가 하나가 들어가니까 조금 이런 데서는 조금, 음, 디자인 해치는 좀 싼마이 같은 느낌이 나긴 합니다. 음, 예를 들어 이렇게 포르쉐처럼 이런 라인에 군더더기가 없이 이렇게 플라스틱 파츠들이 꼽아져 있는 것처럼 굳이 그런 라인들이 없었다면 조금 더 고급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고급 에스유브이답게 개인적으로는 크롬을 되게 싫어하는데 크롬이 너무나 잘 어울려요, 차에. 크롬이 너무 잘 어울려서 저는 개인적으로 앞에 있는 이제 라인들도 아까 말씀드렸던 저런 부분에 저런 각들을 빼버리고 아래 부분도 지 구십처럼 크롬으로 그릴을 딱 박아줬으면 조금 더 고급스럽지 않았을까. 그랬으면 조금 더 벤테이가 느낌이 많이 났겠죠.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고급스러움을 더 한층 배가시킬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이제 라인 날개에서 이어지는 이제 라이트들이 뒤에까지 일정하게 가는 타입을 하고 있어요. 뭐 많이 이런 디자인들을 신경 써서 했다는데 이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차는 너무나 디자인적으로는 잘 만든 것 같아요. 이 가격대 뭐 국산차가 이렇게 비싸냐 하지만 지금 생각보다 수입차들이 그냥 수입차라는 이름을 가지고, 어, 가격 대비 성능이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제네시스라는 브랜드의 에스유브이에서 책정된 가격 자체가 저는 뭐 그렇게 너무나 비싼 차가 아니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에 대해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내봤고요. 이제부터는 게라지후의 자랑인 이 전체 랩핑에 대한 설명을 한번 이어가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쓰리엠 다크 그레이라는 색상으로 작업을 진행했으며, 이 색상은 기본적으로, 어, 순정 색깔이랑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이제 무광 컬러의 색상입니다. 근데 그 순정 색상들보다는 펄 자체가 조금 반짝이는 펄들이 보여서 실제로 도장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현대의 문제점이 뭐냐면 이 무광 컬러들을 그 현대 뭐 모비스나 이런 데서 잘 도색을 꺼려하고 색상을 못 맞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벨로스터나 이런 차에 이제 무광 색상이 나왔을 때, 음, 고충을 겪-, 겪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왜 지네들이 색상을 이렇게 출시해놓고 색을 잘 못 맞춘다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모든 면에서 제 생각에는 무광 색상의 차는 구매하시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인 유광을 사셔서 그렇게 무광 피피에프를 하시던 그런 식으로 작업을 진행하는 게 오히려 나중에 정신 건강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시 작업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작업은 잘 나왔어요. 저희도 첫 번째 작업을 한 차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 써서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음, 지금은 뭐 온라인 상에서도 지금 이 차를 전체 랩핑까지는 한 차들이 많이 보이질 않아서 좀 유니크하기 때문에 조금 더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좀 길게 찍고 있습니다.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프론트 부분부터 볼게요. 어, 프론트 부분은 딱 봐도 엄청 복잡한 구조를 갖고 있어요. 뭐 탈거를 하지 않고 작업은 진행했고요. 보시면은 총 하나, 둘, 세 판으로 작업을 진행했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작업한 게 깔끔해 보여요. 이제부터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 부위는 위에서 보이는 라인이기 때문에 나누지를 않았어요. 왜냐하면 햇빛이 직방으로 튀, 튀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은 따로 오버랩을 안 치고 하단부를 오버랩을 쳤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야에서 봤을 때는 한 장으로 작업한 것처럼 깔끔한 느낌을 내고 있고요. 그리고 요 라인에서 한번 끊었어요. 요 라인에서 한번 끊었기 때문에 요 라인에서 끄는 것도 반사광 라인에서 작업, 음, 이제 라인을 잡고 커팅을 해서 육안상으로는 진짜 많이 거슬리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화이트 차량 특성상 이렇게 안쪽으로도 이제 색상이 보일 수 있어서 이런 부분까지 세심하게, 이런 부분들까지 세심하게 오버랩을 치고 작업을 들어갔어요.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은 육안상 거슬리지 않고 깔끔하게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틈새에도 본연의 원 도장이 보이지 않도록 그래도 꼼꼼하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음, 이런 부분 역시 보시면은 안쪽까지 이렇게 들어가서 마감을 지어서 문을 닫았을 때는 원색이 보이지 않도록 작업을 했고요. 이렇게 고무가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고무 안쪽으로 넣어서 꼼꼼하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또 리어 부분입니다. 리어 부분 역시 이런데 역시 안쪽까지 깔끔하게 넣고 마감을 했고요. 보이시죠? 이렇게 안쪽까지 넣어서 깔끔하게 작업했고요. 이런 부분 역시 별도의 오버랩 없이 한 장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진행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고, 음, 하단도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안쪽도 한 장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어, 출시된 지 이제 얼마 안 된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제 차량 랩핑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